아, 최근에, 아, 어제지. 제가 야단법석을 다시 없앴어요. 야단법석을 없앴어요. 물론 거기에 없앤 어, 이유도 이야기를 했지만, 가령 단적으로 어, 이 법석이다라고 하는 것은 항상 대화를 통해서 가령 무지가 자각이 되든가, 응? 자, 무지가 자각이 되든가, 자, 아, 내 생각, 내가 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옳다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이 자각이 되든가, 아니면은 이치가 깨달아지든가, 아니면은 그냥 이제 그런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냥 도의 삶이 되든가, 도라고 하는 그냥 감각되는 삶, 생각으로 해석되는 삶이 아니라 생각에는 무주라고 하는 무주상의 삶이 그냥 그런 삶이든가, 자, 이렇게 되는 것이 법석이에요. 이렇지 않으면 이건 법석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자, 야단 법석이라는 것은 누구나 참여해서 그렇게 기능되는 자리를 야단 법석이라고 그래요. 응? 그래서 이제 그러라고 이제 열어놨어요. 그러라고 열어놨는데 과연 그렇게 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아, 저 가령 어, 제가 문 닫고 나서 어, 하나에 대해서 계속 달리고 있어요. 그걸 예를 보면 이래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선 아, 도대체 실상이니 관념이라는 것을 글로서 찾으려고, 그래서 찾으려고 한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사실은 제가 문학하기 전에는 가장 많이 나왔던 사람이 그거 찾을 수 없는 거라고 한다면은, 가령 정말 그것이 자기 그 뭐 깨달음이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자기가 안 나왔어야죠. 근데 남들이 자기를 뭐라고 그러고 남들이 뭐라고 그러면은 여기서 왜 이 가령 관념이 실상이니 하는 그 어떤 이치, 어떤 이런 자각이 그래서 찾으려고 하느냐, 이 말에서 찾으려고 하느냐고 이러고, 응? 그럼 자기는 뭐하러 그런 것을 하지? 찾을 수 없는 글이나 말에서 찾을 수 없는 것을 뭐하러 그럼 나와서 그랬었지? 자, 이게 바로 관념이라는 거예요. 항상 자기가 할 때는 자기는 이치를 이야기하고 자기는 법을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이 조금이라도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은 그만 관념이고, 어? 그렇다는 거예요. 또 한 사람이 이랬어요. 자, 관념 없는 사람은 저 사람에게 돌을 던지라. 예수님은 이제 말을 패러디해가지고 그랬어요. 자, 예수님의 말이 그런 말인가? 자, 보세요.
예수님의 말씀은 내가 죄가 있다라고 하는 자각이 되면 정말 자각이 된다면은 돌 던지는 행위가 안 일어나게 된다라는 말이죠.
음, 예.
어? 근데 사실은 자기가 죄가 있다라고 하는, 자기가 단죄하는 그 죄가 자기 자신도 고스란히 있다라고 하는 그것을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데 그것을 자각시키는 말이죠.
예. 예, 예.
어? 자, 자각시키는 말인 거예요. 그러면 돌 던짐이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죠. 자, 그래요. 자, 어떤, 어떤 사람이 막, 어, 이 자기의 그 이야기를 해요. 자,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자꾸 물어요. 아니, 그 말은 너무 상투적인 말들이니까 그거 말고 당신이, 자, 지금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것도 뭐 그래요? 가령 무하다, 나는 없다 이런 얘기 했나요, 우리가? 어? 그런 얘기를 해서 백 번 해본 적 무슨 소용이 있나요? 어? 그런 이야기를. 어? 자, 실제 삶의 경험에서 어떠하더냐? 라는 실제 이 삶의 경험이 어떠냐? 이 이야기를 통해서 거기에서 뭔가 자각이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야, 뭐야? 뭐라고 하면 야, 내가 없는데 그런 소리를 뭐 하러 하냐? 아니, 밑도 끝도 없이 그런 얘기하면은 어, 그거 하나만 한 소리지. 어? 정말 그 사람이 뭔가를 여기 있는 사람들이 너무 답답해 라고 한다면은 그 사람도 직접 경험을 통해서 자각될 수 있는 말을 해야죠. 아니, 그것이 자각된 사람이란 여기 와서 뭘 그리 쌓겠어? 응? 그럼 그렇게 표현해. 자기가 직접 그런 경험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걸 이야기해야 되죠. 그런데 가령 무하다라고 하는 것만 맨날 주구장창하고 있어. 아니, 그런 얘기야 어디 책에서 인용하고 갖다 놓으면 돼. 그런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 그런 얘기를 말로서는 다 알아. 그런 얘기를 백 번 하면 뭐해? 자, 그런데 그런 사람에 대해서 야, 그럼 좀 경험 사실로서 이야기를 해주라. 그런 상투적인 말 말고 그런 말은 누구나 사실은 맨날 수행에 대해서는 다 있는 말들이야. 그냥 이런 상투적인 말 말고 당신이 삶에서 어떤 착각이 있었는데 어떤 경험을 통해서 뭐가 자각되니까 삶이 이렇게 바뀌더라. 응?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나라는 관념에 얽매이지 않게 되고 그러니까 삶이 이렇게 되더라. 라는 이런 경험을 이야기를 해줘야지. 그리고 아, 가만히 보니까 나도 옛날에 경험해서 아는데 당신은 지금 요런 문제가 어? 착각이 있는 것 같다. 어? 요즘을 한번 점검해봐라 라든가. 응? 아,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줘야지. 덜 밑도 끝도 없이 나는 없다라든가 나가 있어서 모습이 그렇다고 뱅글 얘기하면 몰놈이 누가 있어? 이건 수없이 하는 얘기인데 다. 음. 자, 말만 하면은 다 뭐 생각을 사실이라고 착각해. 이것도 맨날 하는 얘기잖아. 어? 맨날 하는 얘기잖아. 왜 사실이 아닌지를 그러면 고령 우보거사의 말과 달리 그 자신의 경험, 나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생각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이 자각되더라. 응? 그러고 나니까 어, 삶이 이제 생각에 신경 쓰지 않게 되고 이렇게 되더라.
이게 사람마다 자각되는 포인트는 다 달라요. 경험은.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아 그런 경험이 아 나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아 나는 그때 이런 이런 착각이 일어났었는데 나는 그걸 이렇다고 했었는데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런 것이 되는데 밑도 끝도 없이 아 그런 얘기만 주구장창 말만 하면 그렇게 해. 예.
그래서 도반, 도반이 필요한 게 다른, 다른, 예, 다른, 다른 경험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하면서 거사님 말씀이 또 못 알아들을 때 이제 도반으로 인해서 또 조금
자, 아니 그러니까 백날 그 도반이 있으면 뭐 하냐고요. 맨날 그 말만 하면 그러는데. 음? 아 그러니까 그래요. 자 그래서 거기서 다른 사람이 아 그 말은 맨날 듣는 말이니까 좀 사실의 경험을 좀 이야기해 달라.
예.
그래서 좋아요. 그러면 어떻다는 건데요? 사실의 경험이 어떻다는 건데요? 라고 물으면 그러면 그때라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물으면 다시 똑같은 관념으로 계속 그렇게 깔아뭉개 뿌리면은 도반들이 무슨 역할이 있어요? 그럼 다른 도반들은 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래요. 그럼 관념 없는 자 돌을 던지라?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뭐 관념이 있는 자니까 다들 관념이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놔둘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 다른 사람이 제일 처음에 이렇게 묻잖아. 그래서요, 그 경험 사실이 어떤데요? 어? 당신의 경험 사실을 이야기해 주세요. 그런 말들은 이미 뭐 그냥 어떻게 보면 상투적인 도파라는 천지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신이 실제로 어떻게 자각이 됐고, 어? 무슨 자각이 있었고, 어, 어떤 착각이 있었고, 그것이 되고 나니까 삶이 실제로 어떻더라? 아, 이걸 이야기를 해줘야 뭐 참고가 되니까 도움이 되는데, 어디 책에다가 인용한 것 같은 책에 가서 어디 뭐 스크랩한 것 같은 얘기만 주구장창 해제끼면은 도대체 무슨 도움이 되냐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왜 사람들이 여기 와서 뭐하러 하는데? 예? 저, 그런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제일 처음에는 사실을 좀 이야기해 주세요. 경험 사실이 뭔데요? 어떤 착각이 있다가 어떤 자각이 일어났는데요? 어떤 삶의 경험에서 자각이 일어났는데요? 이런 얘기를 좀 해주세요라고 하는데, 이런 얘기를 안 하고 계속해서 관념적인 것만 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묻고 또 물어요. 묻다가 안 된 사람은 그냥 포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계속 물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사람을 단죄하는 거라고? 어? 관념 없는 사람이 있으면 돌을 던지라고? 어? 자, 이 다른 그 사람은 계속 규정하고 있고, 다른 사람은 어, 그것이 어떤 건데요? 실제로 자각이 어떤 건데요? 계속 물었어요. 그러다 묻다가 계속 엉뚱한 대답을 하면은 그건 규정이잖아요. 당신 그런 규정 상투적인 말 말고 좀 삶에서 직접 경험을 이야기해 주세요라고 계속 물고 늘어졌지. 누가 다른 사람이 관념 있는 그 사람을 단죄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예수님의 그런 사례를 관념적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또 관념이죠. 그런데 누가 누구를 뭐라 하는 거예요 도대체? 어? 이게 관념판 아니에요? 이게 도대체 여기서 뭐가 자각돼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말은 전부 다 아니 당신도 관념적이니까 관념인 사람 뭐라 하지 마. 그럼 계속 그냥 관념하는 사람 놔두라는 얘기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어?
그, 거기가 야단법석이지.
예? 자, 근데 그 다음에 또 그렇게 해서 제가 없앴는데도 또 자기 그런 책에서나 나올 법한 얘기를, 어?
<laughs> 중생적인
또 그냥 또 주구장창 달아.
그, 거사님은 이제 일어나셔가지고 참 제가 그걸 볼 때에 그래 이제 앉으셔가지고 음성은 들리, 들리느냐고 <laughs> 그래서 하시 그, 그 얼마나 거하게 하시는데.
보세요.
저는 처음에 그, 그 옛날에 그 관념적인 말을 내가 거사님 말을 완전히 이해가 안 됐을 때 그 관념적인 말을 듣고 엄마 이 사람 이해 참 잘 시키네 이래 생각한 적도 있었어요.
예. 예. 자, 보세요. 도라는 상태는 만약에 정말 그 사람이 이해를 한 사람이라면 뭐냐? 지금 이 순간 보이고 들리고 냄새 맡아지는 데 따라서 말이 달라져요. 저 주구장창 자기에 대해서 사실이 어떤데요? 경험 사실을 이야기해 주시라는 계속 들리는데도 계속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이게 관념에 빠진 사람의 대표적인 행태예요. 음. 다른 사람이 그렇다고 한다면 아, 아, 요런 표현은 요렇게 나오니까 상대방이 이해가 안 되고 그렇구나. 그럼 그 들리는 거기에 맞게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눈을 이야기했죠? 농사 짓는 사람이 오면 농사에 대해 가지고 도의 이치가 어떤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탁구하는 사람은 탁구에 나오고, 골프하는 사람이 나오면 골프에 대해서 도의 이치가 어떤 거냐 이야기가 나오지. 누구냐에 따라 관계없이 무조건 무아니 뭐 무조건 뭐 무주상이니 어쩌고 저쩌고 어? 자, 그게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상대방의 이 걸기들이 다른 걸기들이 나오고 이렇게 이야기해줘도 만약 반응이 다르면은 당연히 다르게 일어나요. 당연히 다르게 작용. 그런데 생각에 빠진 사람은 그와 관계없이 주구장창 자기 생각만 일어나요. 이게 바로 관념에 빠지고 안 빠진 도의 상태고 하는 거예요. 정말 그 사람이 그런 자각이 있다고 한다면은, 왜? 그러면 생각에 빠진다는 것이 없죠? 그러면 당연히 지금 이 순간 뭐가 보이냐에 따라서, 뭐가 일어나냐에 따라서 일어나는 것이 다 달라져요. 그러면 말이 달라져요. 가령 다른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어, 자각이 잘 일어난 것 같으면 계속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매 순간 보세요. 지금 이 순간 대화를 해도 제가 가령 발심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면은 가령 그냥 제 생각을 지금까지 알던 걸 계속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발심님의 표정에 따라서 계속 말이 달라져요. 요렇게 설명이 안 되면은 요렇게 표현이 나가고, 요렇게 표현이 안 나가면 저렇게 표현이 나가고, 발심님의 표정에 따라서 다 다르게 나와요.
발심님의 표정을 제가 다 무시하고 그냥 제 생각을 주구장창 하는 게 아니에요. 어? 발심이 여기에 막힌 것 같으면은, 어? 지금 어디에 걸려있는지 따라서 말이 자꾸 바뀌어요. 제일 처음에 여기에 막혀 있는 것 같아요. 들리는 소리, 주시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도, 아, 곧 가령 그 뭔가 일어난 생각을 갖다가 요 들리는 소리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다시 이게 또 요렇게 또 설명이 나가요. 자, 이렇게 상대방의 표정이나 말이나 글에 달라지면 거기에 따라서 자꾸 달라져요. 응? 표현이 달라져요. 나오는 설명들이 달라져요. 즉, 이게 바로 도의 상태라면은, 그리고 이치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는 사람이라면은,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다 다른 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그런데 뭘 달아도 똑같은 말로 똑같이 계속 규정하고 있어. 끝없이 같은 말이 나와요. 이건 뭐예요? 온통 자기 관념에 푹 빠져 있는 거예요. 응? 그걸 지적하면요, 또 뭐라고 그래요? 또 그건 당신 생각에 빠져 있다고 또 그래 뿌려요. 어, 말 하나만 하지. 자, 이게 어떻게 법석이 되겠어요? 그럼 어때요? 어, 결국 말 잘하고 글 잘 쓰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 어? 이런 사람은 당할 수가 없어요. 어? 자, 결국에는 뭐예요? 묻다가 지쳐 떨어지고, 에이, 그래, 너 잘났다 그러고 빠지고. 어. 자, 그런데 이 사람을 단죄한다고요? 관념 없는 사람, 이 사람에게 돌을 던지지 말라고요? 예? 와, 그 다음에, 그래, 말, 뭐, 관념과 실상을 그래서 한다. 아니, 그래서 안 써주면 그래. 뭐하러 자기는 걸 써? 뭐하러 거기서 그렇게 댓글을 쓰고, 글을 쓰고 그래? 예? 자, 정말 그 사람이 자기는 분명한 이해가 있는 사람이라면은 왜 상대방의 반응이 그렇게 나와도 당신이 돼서 사실을 좀 이야기해달라. 온갖, 어, 당신 그만 규정 아니냐라고 나오면은 당연히 그러면 설명이 달라져야지. 어? 이러이러하고 이러이러하다라고 누구나 경험될 수 있는 사실의 경험으로 이렇게 달라져야지. 제일 처음에 그렇게 이야기해서 못 알아들으면은. 그런데 보세요. 청각법이 똑같아요. 응? 아니, 어디에서 보던 그런 내용을 뭐하러 거기다 쓰는데? 누가 쓰라 그랬어? 누가 가르쳐달라고 그랬어? 어? 네, 이게 관념과 관념한 것을 차이예요. 그런데 자기는, 자기는 관념 아니고 온통 다른 사람만 다 관념이야.
근데 거사님 제가 예, 음, 장, 아, 저번에 집중수행 갔다 오고 나서 밥, 밥을 하는데 아니 전부 거의 알아지더라고요.
목소리 좀 크게 해요.
예. 아, 평소 때하고 틀리게. 근데 그래 하고 나서는 뭘 이렇게 계속 하는 게 아니고 하다가 이, 니 이래도 야, 아, 이것도 안 알아지나. 저한테 제가 예. 거사님 딱 흉내 그대로 내는 거야. 그러더니 없어졌어요. <laughs> 그게 그 말하는 그건 없어졌어요.
음, 음, 음. 예, 예.
없어졌는데 어, 좀 생활하는 게 엄청 좀 편해지더라고요.
예, 예, 예.
더
자, 그렇습니다. 이, 이, 이 관념, 관념이라는 거, 관념이라는 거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이렇게도 묻고 이렇게도 이야기했다가 저렇게도 묻고 그러면 우보거사 당신은 맨날 뭐 규정하지 말라고 그러지만 당신도 규정 안 해! 한 번도 아니고 이제 뭐 매번 그러네. 예. 도대체 규정과 규정 아님의 차이도 몰라요. 자명함과 어떤 것을. 그리고 제가 그러면 발심이 그렇게 물었을 때 보세요. 그러면 들림의 문제가 아니라 이 경험이 아니라 생각의 문제다라고 하면은 그럼 이건 규정인가요? 응? 규정인가요? 즉 이치가 그러하다는 얘기지. 응? 그런데 만약에 그것을 머리로만 이해를 해서 한다면은 이것은 규정이 되죠. 응? 그러나 그 이치가 분명하다면 이건 규정이 아니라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일 뿐이죠. 응? 그 차이도 가령 만약에 그 사람이 정말 어떤 그런 관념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어서 그로부터 자유로워졌다면은, 응? 그래서 정말 나가 없는 그런 상태가 있다고 한다면은 이런 것은 자명한 사실일 텐데, 응? 아, 그런데 말이에요. 정말 가장 심각해요. 심각해요. 이런 것이 심각한 거예요. 어떻게 이야기해도 아무리 다른 사람이 뭐라고 그래도 꿈쩍도 안 해요. 다른 사람이 다 문제야. 응? 최소한 봐요. 소위 말하는 자비심도 일어나지도 않아요. 자비심이 일어나면은 그럼 안타까움에 이렇게도 설명하고 저렇게도 설명하고 아마 다양하게 나왔을 거예요. 주구장창 나라는 그 관념이 있어서 그렇다 또는 뭐, 뭐 온통 그 이야기죠. 맨날. 어? 그 이야기. 그럼 도대체 어? 어떤 점에서 그렇, 그렇, 그렇고 어떤 점이면은 그렇게 되지 않는지 가령 정말 이해가 됐다면은 그런 자비심이 발동이 돼가지고 나름 최선을 다해서 그럴 텐데 제가 왜 구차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가? 코 가서 이야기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이제 우보거사 너도 씨 똑같은 놈이네 이게. 어, 아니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옛날 말에 소기의 경 읽기라고 이제 소, 소기의 경을 읽어도 소가 조금 달라진다 그러던데. <laughs>
예, 그래요. 이제 물론 어, 그런 사람은 뭔가 자각이 있어야죠. 어, 자각이 있어 반드시 자각이 있게 될 거예요.
네.
하, 완전히 뭐 한, 한, 한 말, 한마디 하면 자기는 삶에서 자각이 있어서 한마디 하면 벌떼같이 일어나서 자기를 다 깨부수려고 그런다고. 그렇다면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라고 왜 생각이 작용되지 않을까? 왜 주새끼들은 나만 못 살게 굴까? 다 나를 갖다가 질투하는 건가?
왜 잘난 사람을 못 볼까? 자, 이렇게 생각이 작용되는 거예요. 하, 어쩔 수 없어. 온통 그냥 다 관념이 됐어. 어쩔 수 없어. 어떻게 이렇게 혹시 가령 예를 들면, 아, 저 사람이 그럼 이해를 못하면은 어떻게 표현이 돼야 될까? 또는 표현이 좀 이해가 안 되게 일어났을까? 또는 뭔가 이쪽에서 뭔가 그것은 없을까라고 왜 이, 이게 한 번이라도 자각이 안 되지? 한 번이라도 그렇게 돌아가지 않지? 그래서 제가 맨날 심각한 관념이다. 오히려 구제불능이다 라고 해요. 맨날 모르겠다, 괴롭다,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안 돼요 하는 사람은 아, 괜찮다. 오히려 가능성이 있지. 가능성이 있지. 자, 그러니까 혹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묻는 사람이야. 응? 그렇지 않지. 가장 심각한 것은 그렇다라고 항상 규정하는 사람이지 어떻다라고? 그래서 이런 것을 심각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 심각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아, 이런 상황에서는 놔둬봤자 가면 갈수록 더욱더 이럴 텐데, 제일 처음에는 어쨌든 그 우보거사가 만든 카페니까 우보거사가 가서 한마디 하면 그래도 좀 뭐가 그런 것 같지만 요즘은 이제 우보거사 말도 안 통해. 너도 똑같은 놈이네.
저번에 뭐 때문에 그랬더니 타타타님이 아 내가 지금 야단 법석하고 있다고 문자가 들어왔더라고요. <laughs> 그 재밌게 그 도반들이 하시다가 그냥
자, 이제 그 점은 이제 그만하고 다른 또 혹시 이, 이 못다 한 거 있으면 하세요.
근데 이렇게, 아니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음, 솔직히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람의 그거를 음.
제가
관념적인 말이라는 거를 갖다가 읽기는 읽었는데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음. 똑 부러지게 그거를 구별을 못 해내거든요.
예. 자, 보세요.
그래서 참 잘해주셨어요.
음, 예. 말이라는 것은요. 말이라는 것은 달달 외우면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특히 사실 말은, 현장에서의 말은 바로 또 문제가 드러날 수도 있어요.
예.
글은 다듬고 다듬고, 응?
음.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그래서 그럼 당신은 말 말고 대화를 하자. 대화를 하자라는 거예요. 즉, 말은 그래요. 좀 이상하다 그러면 다른 거 참고하고 해가지고 또 수정하고 또 수정해서 문제가 없도록 만들 수 있지만 말은 즉흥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 되면은 그것이 고스란히 다 드러나요.
있는 그대로 나오니까.
어, 예. 그러니까 자, 그러면 대화를 통해서 그러면 하자. 그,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래요. 아, 이 저는 이런 표현을 잘 안 쓰는데, 잘 안 쓰는데, 가령 어떤 이 뭐라 그럴까, 아, 이 미얀마의 그 주석서에, 주석서에 아마 미얀마 주석서니까 아마 청정도론이라고 하는 이런 책일 거예요. 그럴 때 위빠사나 도라고 하는 상태의 지혜가 뭔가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요. 그런데 그 설명에는 이런 것인 거예요. 뭐가 있냐 하면은, 아, 가령 뭐 적합성이다. 지금 이 순간 누구의 말이 나오면은 이때 일어나는 이 말의 적합한가 적합하지 않은가. 또 가령 유용한가 유용하지 않은가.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요. 자, 가령 지금 이 바른 도라는 상태가 되면은 지금 이 순간에 적합한 말이 또는 생각이 지혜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저 경험되는 이 순간, 들리는 이 순간 적합한 게 일어나고 유용한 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자, 적합이란 것이 뭐예요? 적합이란 것이 만약에 저 사람이 요렇게 물으면 그 물음이 낙처가 있죠? 그럼 그 사람이 요렇게 물으면은 반드시 그것이 묻는 바가 뭔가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묻는 바에 맞는 이해가 일어나고 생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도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도라고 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봐요. 뭐라고 물어도 똑같은 생각이 든다는 것은 적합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도라는 상태가 아니라 이런 것은 바로 이 사람이 어떤 이치에 대한 관념에 빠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들리는 거와 관계없어요. 뭐가 들려도 자기가 이미 그것을 생각을 해버리고 거기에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이걸 물었는데 아, 왜 이렇게 대답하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묻는 사람이 뭐예요? 동문서답이다라는 말이 나오고, 아, 그거 말고요. 저는 이걸 물었는데 왜 자꾸 다른 이야기를 하세요? 묻는 걸 좀 여기에 대답을 해주세요. 이런 말이 나와요. 어? 그래서 봐요. 당연히 도라고 하는 상태가 되면요, 당연히 상대방이 물은 바에 대해서 답이 나가요. 응? 그럼 상대방이 어, 제 말씀을 좀 오해하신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물었는데, 그럼 당연히 어 그랬어요. 그게 맞는 말이 또 바뀌어요. 자, 고집하지 않아요. 고집하지 않아요. 어, 나가, 이게 진정 나가 없음이야. 그런데 봐요. 뭐라고 물어도 자기 생각 계속 똑같은 소리가 나가요. 어? 나라고 하는 관념이 있는 나라는 상태인 거예요. 응?
자, 주석서가 제가 왜 그런 주석서를 이야기하지 않느냐? 저도 한번 그런 읽은 말이 있지만은 이게 관념이 돼가지고 지금 이 순간 적합한 말이 뭘까? 어떻게 적합해야 되지? 어떻게 유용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오히려 그런 관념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그러나 당연히 지금 들리는 소리, 이 생각에 무주상이 되면 당연히 그렇게 작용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이 순간에 적합하고 유용한 말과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도라는 상태는 그렇게 일어나요. 적합하다라고 하는, 유용하다라고 하는 그런 상태가 돼요. 그런데 도라는 상태가 안 되면요, 자기 생각에 빠져 있고 나라는 관념에 빠져 있으면요, 그런 적합성이 없어요. 뭐라고 묻든 상대방과 관계없이 자기 생각을 계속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봐요. 부부간의 싸움 그렇지 않아요? 주구장창 자기 생각만 이야기하죠. 어? 대화 그러지 않아요? 사실 우리는 대화한다고 하지만 주구장창 자기 생각만 이야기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그와 똑같은 꼴이 되는 거예요. 이거 왜 그래요? 도라는 상태가 아니고 나라고 하는 관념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도로 자꾸 하면 그것도 없어져요.
그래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자기가 글을 올리고 그래서 그것을 도움 주기 위해서 자기가 말한다고 하는 사람이라면은 당연히 상대방이 무엇을 묻고 있는지 어떤 점에 걸려 있는지 거기에 맞는 말이 나가게 돼요. 정말 그 사람이 이해가 된 사람이고 도라는 상태면은. 그런데 상대방이 또 동문서답하네요. 아니, 그거 말고 나는 이걸 물었는데 왜 자꾸 다른 말만 하세요? 라는 이런 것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그 사람이 관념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물으면요, 아니 내가 대답하는데 왜 못 알아듣냐고! 이미 이야기 다 하지 않았냐고! 어? 그 나라는 관념 때문에 그래! 라고 똑같은 소리를 백날 해보면 그건 뭐 하는 거예요, 그게? 음, 보세요. 이 도가 된 부처님은요, 어떻게 했어요? 초등학생을 만나면 초등학생에 맞는 언어고, 응? 교수를 만나면 교수에 맞는 언어고, 응? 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초등학생이 와도 교수하고 대화하듯이, 교수를 만나도 초등학생 대화하듯이, 응?
어, 사람 아니고 다른 짐승을 만나도 또 거기 또 적합하게 돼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게 바로 관념적이라는 증거인 거예요. 그런데 알아채지를 못해요. 알아차리지를 못해요. 이게 심각한 거예요. 자, 항상 뭔가의 차이가 느껴지는 거예요. 차이가. 차이가 느껴지면 당연히 일어나는 것이 달라져요.